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케이디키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어떻게 Secret of Christmas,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비밀 프로젝트, 별사탕팀의 비밀 프로젝트가 드디어 십이월 이십일부로 종료가 되었습니다. 호!
아,
아, 진짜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십이월 이십이일, 이십삼일, 이십사일, 이십오일 이렇게 총 사 일에 걸쳐서 모든 영상을 다 재밌게 시청하셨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특별 참여해준 김블루당 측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블루 안녕?
안녕?
어, 그래 안녕? 신성이 안녕?
어.
어, 곰통이 안녕?
응.
어, 그리고 <laughs> 얘네가 이게 바가지를 말아먹고 싶- 아, 네네.
아, 왜?
<laughs>
바가지라니.
<laughs>
뭐라고?
야, 봐봐.
말이 심하다.
딱 봐봐. 오늘 저 별사탕 측에 다들 또 멤버 친구들과 여러 운영진들이 참여했는데 일부 시간이 좀 급해갖고 빠진 친구들 빼고 남은 친구들. 너러리 안녕?
안녕하세요.
어, 대토리 안녕?
Hi.
하율이 안녕?
안녕.
이거 봐, 얼마나 어 안녕. 어, 어, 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오늘 블루님
님.
예.
어떠셨나요?
오늘 뭐랄까 모드라는 걸 사용하는 게 너무
네.
아, 맞아.
힘들었지만 몸이 관절이 따로 움직이는 게 힘들었지만
<laughs> 네. 아, 그렇죠. 관절 따락따락 거리고.
결국은 여자친구를 획득했습니다.
어.
아, 여자친구예요? 어, 도망가는데?
<laughs> 여자친구가 별로.
여자친구 팔아요.
야, 같이 가.
음악 안 파는 여자친구 팔아요.
아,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네, 앉으세요. 저 이거 좀 치워줘요. 제 앞에 이거. 제 앞에 이 카메라, 카메라 이거 치워줘요.
돼지치기, 돼지치기.
네.
뭐야 얘네들 대체 어디서 온 거야?
네, 저희가 이렇게 비디오를 찍은 이유는 이렇게 출연진 분들하고 간단하게 얘기도 하고 크리스마스 준비하는 거 진짜 많이 한 달 동안 준비를 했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지금 아까부터 위에 계속 보였을 거예요. 동영상 두 개가 재생이 되고 있죠. 왼쪽은 미스 발렌타인님께서 믹싱을 해주고 김블루와 제가 녹음에 함께 참여한 Heartbeat라는 노래고요. 오른쪽은 저희 별사탕 팀 소속은 아니지만 저희 지인이자 어, 저에게 자주 이제 많이 옛날에 <laughs> 친하게 지냈던, 지금도 이제 친하지만 물론 어, 이 친구가 규설이라는 친구가 특별히 저희 방송을 위해, 이거는 어디 가서도 들을 수 없는 노래입니다.
응? 음.
저희 방송을 위해서 준비한 Little Christmas, Little Merry Christmas라는 노래입니다. 이 두 가지 노래가 이번 프로젝트에서 여러분들께 빛을 좀 많이 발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노래 재밌게 들으셨나요, 블루님? 어때요?
음, 노래가 나 좀 그 중간에 살짝 멈추고 다시 시작하는 부분에 약간 소름 돋았달까?
<laughs> 어, 특히 블루님 목소리가 음 어떠십니까?
좋았어요, 저는.
본인 목소리를 이렇게 들어보니.
아.
아, 이거는 본인한테 물어보면 안 돼. 저희 곰통님, 신성님, 예,
네.
야, 야,
본인의 이제 김블루님이 어, 담당이시잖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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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형님이시잖아요. 큰형님.
네.
큰형님의 노래 어떻게 들으셨나요?
야, 야.
오.
말 잘해라. 웃어라.
<laughs> 아, 정말 좋았습니다.
어떻게-
좋았어요, 좋았어.
어, 그렇다고 하네요. 겁나 못했나 봅니다. <laughs> 저기 너럴님, 대톨님 노래 어땠어요 이번에?
님보다 잘했거든.
아우, 아주 좋았습니다.
밖에 기억 안 나요.
<laughs> 아니 그래 우리 못했다는 거야 지금? 어 그렇습니다. 에잉 몰라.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비하인드 씬까지 찍었는데 정말 녹화하면서도 그렇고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그렇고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습니다. 어, 여러 팀의 도움이 있었지만 어, 전부 일일이 이야기는 못 드리는 점 정말 죄송하고요. 어, 도움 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고생하신 우리 별사탕 팀원과 오늘 촬영에 도움을 주신 김블루님, 그리고 영상 노래 열심히 만들어준 케이디키드와 <laughs> 네, 편집만 했지만 편집만 했지만 네, 믹싱 열심히 해준 발렌, 미스 발렌타인님과 규설님 이 두 분께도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케이디키드요?
네, 저희는 이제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되겠죠? <laughs> 드리고요.
네.
다 같이 그 블루님 한번 같이 하죠. 저희 마무리 멘트.
아 그거요?
네.
나 그거 오글거려서 못 하겠는데.
안 되는데.
아이 알아서.
뭔데 뭔데, 뭔데.
안 되는데.
뭔데 뭔데.
가죠.
모이자 모이자.
네, 하율님 저 그 안 보이거든요. 거기 계시면. <laughs> 그렇습니다. 오늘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웃고 다 같이 good luck 한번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웃어,
요즘이세요?
김블루 유튜브 채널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미스 발렌타인님 채널과 규설이 채널도 있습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그림에 수고해주신 마젠타 그리고 하율이 이 두 분에도 어, 마젠타님은 아직 채널이 없지만 하율님 같은 경우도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그림 그리는 과정이 업로드됐다고 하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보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Happy Merry Christmas. 그럼 메리 크리스마스 같이 외치죠. 네, 다들 즐거
그래요.
솔로 크리스마스.
<laughs> 이천십오 년 마무리 잘하시길 바라면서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구독 좋아요.
빠빠빠빠빠.
아, 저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 젠도님.
네.
젠도님 그 뒤풀이 영상 초대 받으셨나요?
네. 아니요, 저 시간이 없어서 못 초대 받았어요.
아. 아, 전 연락도 없던데. 저희 뭐죠?
저희 뭘까요?
저희는 그냥 폐기 처분이 폐기 처분인가요?
그 그런
아니 이, 이 사람들 웃긴다니까?
웃기네?
아니 우리가 제일 비중이 많았는데.
아,
아니 젠도님 얼마나 열심히 했어.
에? 저요? 저, 전 참여만 했어요.
네. 그 열심히 했잖아요. 어? 피땀이 흘려가지고 피땀이 다 그 영상에서 묻어나오는 게 어? 그 디엔에이만 그 확인을 해도 젠도님 뭐 땀이 딱 나올 텐데.
그,
그니까요. 이거 이 디플 영상에 중요한 사람을 이게 안 넣으면 안 되잖아.
으, 교수님도 얼마나 피땀을 흘렸는데.
아유 내가 아 진짜 피땀 흘리고 아 진짜 다 흘렸는데.
으, 으, 목까지 써가면서.
아 진짜 지갑도 흘리고 뭐도 흘리고 안경도 흘리고 개념도 흘리고 진짜 다 흘렸는데. 아 정말. 하, 그래요. 우리 뭐 하, 한숨만 나오네요.
그,
하, 저는 이거 마음 깊숙이 이거 박아놔가지고 나중에 이거 뒤끝, 뒤끝 우리 아주 길다는 걸 보여줘야 돼. 진짜 남자가 이거 어? 이래서 쓰겄나 이거 어?
그러니까 말이야.
사람들을 이렇게 어? 이렇게 소외시키고 이게 이천, 이게 이천십육 년이 다가오는 마지막 어? 십이월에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냐고. 크리스마스 행복한 날에 이렇게. 하, 정말 이러니까 성냥팔이 소녀가 성냥을 못 파는 거야. 걔가 소외된 애잖아요.
아이고,
아 정말 아이.
아이고,
하, 눈물 나네요.
눈물이 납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그래요. 여러분 안녕.
그래요. 안녕.
크.
으이.